In this tip of the day, let's take a look at creating text 오늘의 팁에서는 제품의 면에 문자를 생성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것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제품의 한쪽 면에 데칼 문자 또는 스탬프 문자가 있을 때 이것을 원시엔시 공급행로 미리 보기에서 표시하고 싶다고 합시다. 그럴 땐 아주 이용하고 간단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면에 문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래에서 스마트 평면을 선택하고 현재 작업 평면을 만듭니다. 우리는 거기 좌측에서 세 번째 옵션인 서 평면화를 선택하고 문자가 생성되면 예컬을 yep 올리고 왼쪽으로 가야 평면을 활성화합니다. 디칼 문자 같은 경우 문자를 생성하고자 하는 면과 같은 높이에 생성하면 안 되고 그 면보다 조금 위에 문자를 만들어야 합니다. 저는 여기에 치수로 입력 후 평면 이동 옵션을 사용하여 현재 평면을 1mm 위로 올리고 확인 후 닫게 합니다. 그럼 됐군요. 방금 현재 평면을 같은 평면에서 1mm 정도 간격을 띄어 만들었습니다. 이제 이 평면이 수직이 되도록 스페이스바를 한번 누르고 평면 보기를 선택하여 작업창 보기를 바꿉니다. 이제 문자를 만들어 봅시다. 명령 관리자로 가서 문자에서 문자를 선택합니다. 이 샘플에서는 간단히 우물 정자 1이란 글자를 만들겠습니다. 글꼴 변경을 눌러, True Type 글꼴을 키고, Areal Type로 사용하고, 굵게를 선택하고, 글꼴의 높이는 4로 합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고, 문자를 끌어다가, 원하는 위치에 올려두고 왼쪽 마우스 클릭합니다. 글자가 서비스면 위에 떠 있는 상태이므로 제가 제품을 어떤 방향으로든 회전하더라도 볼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 짚고 갈 것은 공급으로 미리 보기를할 때는 글자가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글자를 보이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명령 관리자로 다시 가서 문자 옵션에서 문자 도면 변환을 선택하고 커서를 글자에 가져가 왼쪽 마우스 클릭하고 공구 경로 미리보기를 하면 이번에는 글자를 볼수 있습니다. 또한 글자가 위에 떠 있는 상태이므로 어느 방향에서든 볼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해보겠습니다. 명령관리자의 서비스 작업으로 가서 커브 서비스 옵션을 사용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눌러 바깥쪽 윤곽선과 안쪽 육각선을 선택한 뒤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겠습니다. 다른 글자들도 똑같이 작업을 합시다. 글자에서 왼쪽 마우스 클릭, 왼쪽 마우스 클릭 후 오른쪽 마우스 클릭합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더. 왼쪽 마우스 클릭 후 오른쪽 마우스 클릭합니다. 이제 우리의 글자를 서피스로 변경하였으므로 공구경로 미리보기를 하면 이 글자가 보여지게 됩니다. 아주 아주 좋군요. 오늘의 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